아침에 일어났는데
확실히 다르네요.
호산나 소순한과 하청이.
화이팅! 자, 이제 밥 먹으러.
사람들이 좀.
네, 목사님들과 점심 맛있게 먹고요. 지금은 잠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찬양 사역자 임성현 전도사님과 저랑 또 저희 아내 이렇게 셋이서 함께 어떤 찬양을 만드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주간부터 이렇게 가사들이나 멜로디 이런 것들을 좀 정하고 서로 나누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좀 마무리 짓기 위해서 지금 저희 집에서 오늘 모임을 갖기로 했습니다. 집에 왔습니다. 잠깐. 네, 애들 안녕하세요. 이제 어우 시끄러. 네, 우리 <laughs> 네, 임성현 전사님 우리 집에 오셨습니다.
이거 끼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임승현입니다.
<laughs> 네. <laughs> 카메라 보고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이걸 김신혜 전도사님, 조성식 목사님 한번 슬 한번 줬어요.
아, 아, 진짜요?
근데 verse랑 사비랑 이질감이 전혀 없대요.
아,
그게 너무 오케이.
자, 해봅시다. 지금 B 플랫으로 그러면
B 플랫으로.
네.
2, 3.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빛을 발하라.
오케이.
여기를 사랑하는 우리 이게 어떤 좀 낫지 않을까.
오케이.
그 사랑 받은 우리 사랑하는 우리 되게 하소서.
오케이.
이렇게.
좋아요.
아까 계속 그 부분이 이게 뭔가 좀 걸리적거리는 것 같아.
더 나은 것 같아.
우리가
여기를 잘했네. 이 네 번째 라인을 잘 짰어 자기가. 빌드업하게 내가 느낌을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빌드업 하려고요.
<laughs> 내가 요청한 대로 잘 하셨네요.
높아질라.
근데 여기 부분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와서 저는 약간 이런 조금 시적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음,
만약에 뭐 주님의 사랑이 뭐 내 안에 뭐 꽃 피어나
가사가.
그런 느낌으로.
뭐 약간 그렇게 흘러가면 어떨까?
표현을. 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소서로 쓴 거는 나의 고백이 담긴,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하는 고백으로 하나님께 고백했을 때 하나님께서 답을 주듯이 너희는 사랑 그렇게 나간 거거든.
하나님께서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브릿지도 약간 그런 느낌이길 원한다는 거지 나도.
맞아요, 맞아요.
뭔가
내가 어떻게 쓰지?
주는 사랑.
주는 사랑이시오.
사랑 내 안에.
근데 맞아요. 꼭 피어나가 꼭 꽃으로 연결될 필요는 없어. 곰팡이도 피고 뭐 다 피고.
<laughs> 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주의 사랑 내 안에 그 사랑 내 안에 피어나 얼어붙은 우리 맘에 사랑의 꽃이.
<laughs> 갑자기 얼어요. <laughs> 갑자기 얼어.
아, 얼면 안 되지.
주의 사랑의 향기로 온 세상 다지기 내기야
이거 안 하기로 했잖아. 에이, 이거 안 하기로 했잖아. <laughs> 그거 저거 안 하기로 했잖아.
너희는.
<laughs> 이거 지금 브이로그로 다 녹화된 거예요.
아, <laughs> 아니 뭐 버리면 돼요. 아니면 이거 어때? 세상을 가득 채우는 빛이 되게 하소서. 그냥 식상한 표현인데 내용적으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괜찮은데요?
주는 사랑.
빛이 채워진다는 표현이 굉장히 저희가 윤동주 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얼마 전에 동주 영화 세상을 갑시다.
세상을 채우는 세상을. 근데 이게 와, 이거 내가 봤을 때 고급스럽게 나온 것 같아.
세상을
맞죠?
일반 브릿지 같지 않아.
<laughs> 맞아.
차라리 이거 어때? 이거 사비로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쵸?
와, 근데 엄청 잘 나온 것 같은데요? 빛을 발하라 주는 사랑이시오니 그 사랑 내 안에 피어나 세상을 채우는 빛이 되게 하소서. 너희는 사랑이여라 너희는 빛이 되어라.
우리 임성현 전도사님 이제 작업 끝나고 이제 또 헤어지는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한 말씀 해주시죠.
와.
<laughs> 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임성현 전도사님이랑 곡 작업 마치고 집에서 간단하게 알디랑 빵 하나 먹고요. <laughs> 다시 교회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많은 스케줄이 좀 이것저것 겹쳐서 좀 동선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에서 하나님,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요. 끊으면 되니. 아, 지금 설교 촬영 있으신 거죠?
아니, 하세요. 하셔도 돼요. 네, 여기가 우리 제가 같이 함께 사역하고 있는 미디어 위원회, 우리 미디어, 우리 제가 오니까 갑자기 열심으로 일하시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유, 수고 많습니다. 이렇게 예배 때 송출되는 영상들 이렇게 뭐 이미지 다 이곳에서 제작이 됩니다. 네. 뭐 음향 담당하신 우리 승집사님도 여기 계시고, 우리 또 뭐 디자인이며 뭐 홈페이지 뭐 작업하시는 우리 집사님들 다 이렇게 사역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렇게 새벽 예배 영상이 촬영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그런데 사실 오늘 본문의 이 배경이 되었던 반역 사건의 가장 큰 문제점은, 새벽 기도 영상 촬영 마치고 다시 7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보셨지만 그 스튜디오에서 그렇게 설교를 카메라 앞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설교라는 것은 그래도 이 성도님들과 소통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네, 또 사무실에 와서 마무리 못했던 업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를 제가 마무리해야 돼서 장두홍 목사님 교구 오늘 성도님께서 주신 <laughs> 사랑의 빵 <laughs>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거의 일과를 마치고 집에 오니까 우리 큰딸이 이렇게 작은 딸, 둘째 딸이 <laughs> 우리 막내 아들도 밥 먹고 있었어요?
네. 아빠 기다리고 왔.
네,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아이들은 밥을 먼저 먹고 있었고 저는 이제 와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메뉴는 삼겹살.
맛있었어요?
네.
네, 오늘의 일용할 양식 삼겹살, 오이, <laughs> 김치, 그리고 된장찌개, 아주 훌륭한 밥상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주여 정말. 자, 빨리 앉으세요. 신하일이, 너 때문에 지금 누나들 다 화났어. 신준이 안 해? 왜 안 해?
다 보이는데?
왜 안 하는데? 하일이가 여기 앉아서? 그러면 안 하고 싶으면 엄마 앞으로 가.
엄마 옆으로 와.
너 일로 와. 너 안 그럴 거면 그렇게 하지 마.
27, 28, 19.
왜 울어? 왜 도대체 왜 우는 거야? <laughs> 리얼을 찍어야지. 신준아, 알았어, 그만하자. 아빠가 해줄게. 어떡해. 속상했어.
찍기 싫으면 주은아 일로 와. 얼굴 안 나오고 싶으면 엄마 옆으로 와.
찍기 싫은 거 아니지? 아빠 하고 싶지?
근데 왜 울었어?
그래, 이제 뚝 재밌게 하자. 알았어? 일단 성경책 또 읽고. 자, 우리 오늘 9월 첫째 주 우리 가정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함께 기도해.
오늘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민숙이 어디? Together against Moses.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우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당을 지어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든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예지가 잘못한 거 아닌데 엄마 아빠가 막 예지한테 뭐라 그랬을 때 뭐라고 어떻게 반응했어? 예지는?
그냥 입 다물고 눈 감고. 왜냐면 참으려고.
참았어 우리 예지는. 그랬어. 그래, 주은이는
참아. 왜냐면 생각했어요.
무슨 생각을 했어요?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주은이가 안 했는 것 같았으면 어떻게 했어?
안 했다 말해요.
말했어. 우리 하엘이는?
저는요?
하루 울죠.
하엘이는 울어.
하루 그냥 울죠.
하엘이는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또 지금도 애기처럼 내가 잘못 안 했는데 내가 잘못한 것처럼 오해받을 때 있지. 화내지 않고 오해를 받아도 잠시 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힘세다. 하나님,
하나님, 억울한 일을 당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당할 때
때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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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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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가정이 일주일에 한 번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아이들이랑 말씀과 함께 나오는 가정예배 그 순서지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이게 하면.
제가 물론 없을 때가 많죠. 제가 뭐 심방을 간다든지 사역이 있어서 교회에 늦게 있다든지 이렇게 많을 때면 저희 아내와 아이들만이라도 꼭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런 영적인 시간들을 갖고 또 같이 말씀을 읽고 그렇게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애들이 아직 어려서 막 정신이 없지만 그래도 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이렇게 아빠와 엄마 함께하는 그런 예배 시간을 갖는 게 참 소중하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엄마 얼굴이 근데
기쁨마을 성도님들
기쁨마을 성도님들
힘내세요.
힘내세요.
항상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항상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이제 기도합니다. 눈 감고 기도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잘 자요. I love you. 아, 우리 사랑하는 기쁨마을 성도님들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 이렇게 담당 또 교구 목사로서 제 삶을 조금이나마 좀 오픈하고 또 제 사역들을 좀 조금이나마 소개하고 이렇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 성도님들 보시기에 어떠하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참 힘든 시간들인 것 같아요. 교회가 유례없는 시간들을 맞이하고 있고 경험하고 있고 또 겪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하고 쉽게 교류하고 하지 못하지만 비록 삶의 어려움도 있고 비록 신앙생활에 힘든 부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우리 내면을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지치지 마시고 정말 낙담하지 마시고 어떤 절망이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올지라도 정말 절망하지 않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또 다음번에 인사드리고 나누는 그날까지 정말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하루의 삶을 누리시기를 다시 부족한 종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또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우리 기쁨마을 화이팅!